감다살,
어,
사람이 심리가 돼야 돼.
감다살, 감다살, 감다살,
인정한다요.
어?
감다살.
어.
일부러.
아, 안 돼, 안 쓰잖아.
어, 안 걸려 봐봐.
아, 괜찮아. 음, 음, 봐봐.
아이.
찹쌀떡이야. 어,
어, 근데 이,
맛있어요.
찹쌀떡이야.
어?
아니 근데 이거 얼마나 쓰는지 나 좀 궁금해요.
잠깐, 잠깐. 아니, 이거는
먹어봐, 먹어봐.
어, 아유, 찹쌀떡 맛있을 것
나
저희가 확인해 보죠.
같지?
궁금해.
저희가 저 비트렉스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음, 먹어봐.
이 반대쪽 거를.
아니 그러니까 이거 겉에
네, 일단 성공하셨고요. 한번 비트렉스인지 한번 확인 해주세요.
이거 겉에 뿌려져 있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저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나요?
네, 괜찮습니다.
네. 크게 크게 한 입.
잘 모르겠는데?
어, 저도 한번.
어?
어, 설마? 케인
케인이 연기한 거야?
맛있다요.
<laughs>
설마 케인!
어!
아! 아, 이걸 참았나요?
눈물을 글썽이고 있어.
와, 이거를 아니 맛있는 찹쌀떡이다요 이거는.
잠깐만, 케인이 코가 빨개졌어.
네, 케인님이 드신 거는 일반 찹쌀떡이 <laughs> 아니셨고요.
야, 이거 맛있다요.
코가 빨개졌어.
와, 이거 어떻게 먹었냐요. 아, 근데 비트렉스 궁금하다요.
그러니까 나도 비트렉스 궁금하다.
네, 그렇지만 세 개의 스테이지 영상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으악! 겁났어. 으악! 진짜 진짜 또.
으악!
와!
알약이지. 그 가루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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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루약.
와, 가루약, 가루약.
네, 처음에 케인님의 연기에 저희가 속았기 때문에 성공한 걸로 간주하고 저희 영상, 스테이지 영상 세 개 다
감기 가루약.
어, 가루약.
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어떻게 버텼어 이거를.
물 안 드시는 게 좋을 겁니다.
아, 그럼.
아, 이미 맛있는데.
<laughs>
아니, 가, 완전 가루약인데 이거?
어.
와, 대단하다요.